안 어려운 게 없다.
안녕하세요, Wis~입니다. 오늘은 튤립 초보루 세 번째 날이에요. 거의 완성을 해갑니다.
여름 같아요, 느낌상. 네네. <laughs>
오늘은 가스라이팅을 당했던 예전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혹시나 저처럼 당하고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 도망치세요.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예전에 자아가 생기기 이전에는 저는 수용하는 인간이었어요. 뭔가 흰도화지 같다고 해야 하나? 좋게 말하면 순수했고 나쁘게 말하면 바보 같았어요. 친해지는 순간 그 사람의 단점과 장점까지 다 흡수를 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는 스펀지 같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람의 의도를 파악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저는 아라고 말하면 아고 어라고 말하면 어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있는 그대로를 말하는 성격이에요. 절대로 마음에 있는 말을 더 부풀리거나 혹은 의도적으로 이익을 취하기 위해, 잘 보이기 위해 말을 포장하거나 우회해서 말하지 않아요. 저는 복잡한 거 딱 질색입니다. 제가 의도를 감추고 말을 하지 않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다 그런 줄 알았답니다. 이런 성격인 저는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연애를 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서 아, 내가 누군가에게 조종을 당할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인지하게 됐어요. 어느 순간 깨달음이 와서 주변을 둘러보았더니 소수의 몇 사람들이 저를 조종하는 것이 보이더라고요. 인간 프로 조종러들을 관계를 다 정리를 하고 이제는 절대 날 조종하는 사람들을 곁에 두지 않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관계들을 다 정리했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남자친구를 사귀게 되었는데 초반에는 그렇지 않더니 점점 본색을 드러내더라고요. 제가 어떤 고민이 있을 때마다 내 말이 맞아. 이걸 선택해. 아, 내 말 들어야 된다니까. 널 위해서 하는 말이야. 이런 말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이런. 이 사람도 인간 조종러구나 라는 마음에 연애를 어떻게 끝낼지 고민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과 똑같이 밥을 먹고 카페를 가고 데이트를 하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차에서 내리려는 순간 저를 붙잡고 구구절절 자기를 계속 만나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거예요. 아마 제가 표정을 못 숨겨서 그런지 눈치를 채고 말을 하는 것 같았어요. 자기를 만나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는데 보통은 내가 널 얼마나 좋아하는지 사랑하는지 아끼는지 자기 자신의 감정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그때 남친은 너는 지금 날 만나지 않으면 후회한다? 기회가 없을 거다. 나같이 좋은 사람을 만나기 힘들어 라고 하고 자기에 대해서는 자기가 가진 재력과 인품과 도덕성을 강조하더라고요. 들으면 들을수록 멍 같은 소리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정말 착한 사람들은 자기 자신 보고 착하다고 하지 않아요. 자기 자신을 착하다, 선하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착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확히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약 십오 분간 쉬지도 않고 저를 가스라이팅했어요. 저는 원래 그 말을 중간에 끊지 않으려고 하는데요.
하, 더 이상 들어줄 수가 없더라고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참다 참다 한 얘기가 하, 그만. 그러니까 더 좋은 사람 너는 못 만날 테니 지금 나랑 계속 사귀어야 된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지? 와, 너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 어떻게, <laughs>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 그리고 그건 내가 판단하고 내가 선택하는 거야. 지금 가스라이팅해? 한 번도 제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너무 놀라면서 가스라이팅이라니, 내가 어떻게 널 가스라이팅해 라고 말하면서 구구절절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계속되는 가스라이팅에 숨이 막혀서 얘기하는 도중에 집으로 갔답니다. 그리고 얼마 가지 않아 헤어졌어요. 여러분, 남자친구가 아니더라도 혹시 주변에 내가 널 위해서 하는 말인데 이게 맞아. 내가 경험해봤는데 이렇게 해야 해. 무조건 내 말 들어. 라고 자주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도망치세요. 기회입니다. 인간을 교묘하게 조종하며 타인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주권을 빼앗는 아주 못된 마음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게 누가 됐든 가족이든 친구든 연인이든 관계를 정리하거나 그럴 수 없다면 심리적인 거리를 둬야 돼요.
아, 진짜 이거 오래 걸렸다. 엄마 이거 어때? 소감을 말해봐봐.
진짜 잘 그렸네. 진짜 이쁘네.
이쁘지?
응. 돈 많은 사람은 한 돈 천만 원 주고 살겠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살아볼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